강대식은 가셨네?
네, 장관님, 그 노상원 수첩이 나오면서 내란의 전모가 비슷하게 밝혀졌는데 여인형 메모가 나오면서 이제 확실히 이제 퍼즐이 맞춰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저는 이 두 개의 개념은 비슷한 것 같아요. 실제 장기 집권을 위해서 전쟁까지 유발하면서 비상계엄을 해서 하겠다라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특히 노, 지금 여인형의 그 메모는 더 가관이에요. 한번 보시죠. 그, 거기 보면은 목적과 최종 상태, 저거는 어디 쓰이는 단어인가 하면은 우리가 군에서 작전 명령을 작성할 때 쓰이는 명칭입니다. 최종 상태. 이번 작전의 목적은 뭐고 최종 상태는 뭐다. 미니멈은 안보위기고 맥시멈은 노아의 홍수라는 거예요. 전쟁을 유발시켜서. 안보위기는 제가 봤을 때는 국지전을 의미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 보면은요, 우리가 산불이 나면 재라도 남는데 홍수는 씨도 말려도 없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는 전면전이고, 예.
아마 그런, 그런 차원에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위에 미니멈 안보위기는 국지전을 의미하는 거고요. 노아의 홍수는 모두 물에 잠겨서 쓸어가는 전면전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무인기라든가 여러 가지 북한의 이런 자극을 해서 미니멈 안보위기 국지전을 유도해서 비상계엄을 하든가, 전면전이 일어나면 뭐 비상계엄이고 모두 저 대통령 마음대로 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고요. 노상원의 수첩과 노상원의 수첩의 시기와 여인형의 메모의 시기는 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도 차이가 나는데 그 다음 한번 보세요. 노, 노상원의 수첩은 이십삼 년도 이 년 전 한 여름에 작성이 된 것 같아요. 본민사와 장군이 가을 인사가 있는데 노상원의 수첩에서 인사 내용이 그대로 어, 이십삼 년 십일월에 실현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 내용, 어, 이 보면은 여인형의 수첩 속에 새로 나오는 인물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김민석. 김민석은 이십일 대에서는, 어, 실제 주요 직책을 하는데 이십이 대 수석을 최고위원 하면서 들어간 거고요. 그중에 김어준, 양정철, 조해전, 조해준인데 이걸 보면은 누구가 이것을 임무 내린지 알 수가 있어요. 양정천, 양정철을 양전천으로 했는데 이십일 대 총선을 이 부정선거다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양정철을 연 것 같고요. 그때 민주연구원장으로서 김어준은 이십이 대 총선을 부정선거를 이끌었다는 음모론이에요. 양정철의 존재는 군에서는 잘 몰랐어요, 그때. 근데 여기 연 이유는 보면은, 어, 요렇게
일 분 더 드리십시오. 많이 드렸습니다. 아까도 십 분 이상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이것은 누구가 할 수 있느냐? 윤석열과 김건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실제 노상원 수첩에 최재형은 없었는데 여기 최재형이 들어가거든요. 최재형 사건이 일어난 지가 이십삼 년 십일월이에요. 그리고 김건희의 가장 원한을 김건희가 가질 만한 사람. 그럼 군에서 최재형을 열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연 이유죠. 그래서 이것은 제가 봤을 때 김건희 그리고 윤석열이가 이것을 임무를 내렸다라는 방증을 보여주는 거라고 보는데 우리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여러 가지 분석 결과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이것을 바로 잡는 그런 기회로 삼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천인공노할 일이잖아요.
역사,
구, 군이 국민 전쟁을 막기 위해서 존재하는 군이 전쟁을 유발을 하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역사는 어, 반면교사가 있고 정면교사가 있습니다. 반면교사는 잘못을 보면은 그러지 않아야 되겠다는 것이고, 정면교사는 옳은 일을 그대로 따라야겠다는 것이 반면, 정면교사입니다. 반드시 역사의 어떤 어, 거울이 될 수 있도록, 어, 이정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로 대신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 장관님 위원장으로서 몇 가지.
네.